아, 이제 살인자 복수하러 가야겠어. 아, 근데 경찰서 가는 거 까먹었다. 빨리 경찰서 가야겠다. 아, 이제 경찰서 가야겠다.
자, 안녕하세요.
네.
자, 일단은 조사 기록서.
네, 뭐라고요?
얼굴은 보셨습니까?
얼굴이요? 얼굴은 아직 못 봤어요.
그러면 일단은
네.
자세히 알고 자세히 알, 알고 있는 증거만 보여주세요.
자, 자세히 알고 있는 증거요?
네.
어, 아직은 모르겠어요. 어, 막, 가면을 쓰고 있고, 막, 모자를 쓰고 있어서 누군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래요?
네.
음. 일단 조사해보고
네.
살인자 만나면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세요.
네. 아, 이제 놀이터 가야겠다. 아, 이제 놀이터. 어? 한번 이제 놀이터도 한번 가볼까? 놀이터 가고 자동차 가게 가야겠다. 어? 살인자다. 그때도 그,
니 또 죽고 싶어졌어?
어이, 나 훈련하고 왔다. 찰칵, 찰칵. 자, 사진 찍고, 치기. 경찰서로 간다. 살인자야, 나 경찰서 갈게. 아, 경찰서. 사진, 사진 찍었어요. 또 오늘 봤는데, 살인자.
어디 어디요? 어디요?
자, 여기 사진이야, 여기.
어, 이런 분이에요?
네? 이- 네, 이런 분이에요.
어, 이 사람 지난 사건 때 엄청나게 죽인 킬러분이군요.
네.
일단은 징역 한, 한 십 년 동안 감옥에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살인자요?
그러니까요.
네.
아, 진짜 그 살인자 삐삐삐삐삐. 안녕히 가세요.
네. 아무튼 그 사진은 놓고 갈게요. 이제 자동차 사러 가야겠다.
자동차 사러 가야지. 어? 이게 왜 사람 있지? 여기 왜 앉아있어요?
오토바이 사고 싶어.
아, 오토바이요? 오토바이 사줄게요. 그, 그거 얼만데요?
사백 원.
네, 그럼 사줄게요. 자, 사줬습니다. 자, 한번 타봐요. 자, 나와요. 자, 빨리 오세요.
네.
여기에, 이 오토바이. 이거, 이거 줄까요? 네. 이거 줄게요. 네. 잘 타시고, 네.
에.
잘 가세요.
네.
이 옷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상하다. 음, 이상해. 수상하다. 잠깐만요. 근데 경표님.
네.
근데 막 수상한 사람이 있었어요. 막 옷이 막 살인자 옷이랑 막 똑같았어요.
한번 미행해 보시죠.
네, 미행해볼게요. 자, 이제 미래, 미행할게요, 미행. 자, 가, 가시죠.
어디로 갔습니까?
그 사람이요? 그 터널 갔어요. 터널로 가주세요. 우선. 터널로 갔어요. 그 사람이. 네. 자, 여기서 터널로 가세요. 어? 뭐야, 이거? 갑자기 살인자 가면을 썼잖아. 이봐요.
왜?
님 살인자죠?
맞아.
어딨어, 어딨어? 살인자 어디 갔지, 갑자기? 어? 살인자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저 살인자님?
응. 그래.
저랑 붙어요, 한 판.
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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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붙어, 붙어.
자, 터널로 가요. 입양섬으로. 어, 여기서 붙죠?
자, 여기서 붙어요.
어, 그래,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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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자, 저, 저, 저부터.
얼마나 세겠니, 니가.
저 훈련하고 왔어요. 간다요.
피하기.
오, 잘하는데.
뚜지, 뚜지.
그러면, 자, 자, 로켓.
슈퍼 떨빠지기.
갑니다. 뻗. 로켓.
오케이, 나도.
자, 그러, 그러면, 이걸 또, 안 되겠다. 자, 그러면, 자, 그러면, 그냥 때릴게요.
아,
아프죠?
왜 이렇게 아파?
이제, 기절했네. 이제, 끌, 끌고 갈게요. 자, 경찰서로 보내야겠어, 이 사람. 자, 자, 살인자. 자, 살인자, 살인자가 우선 가면 벗겨볼게요. 자,
안 돼! 벗기지 마!
자, 바, 가면을 벗겼어요.
아, 벗기지 마!
이 사람, 이 사람 수상했어요, 왠지. 근데 살인자가 맞더라고요. 네.
일단 살인자니까 따라오세요.
네.
안 돼!
살인자 따라오세요.
네.
살인자 뒤에 봐봐요. 자, 됐습니다. 자, 수갑 따라와. 문 열어. 따라와. 여기가 니의 독방이다. 간다. 자, 그쪽에서 잘 먹고 잘 살아. 먼저, 어, 음식 이거나 먹어라.
아파, 아파!
그쪽에는, 그쪽에는 Miram의, Miram의 방구 냄새가 있다.
난,
아, 진짜. 이 창조 좀 해야 됐어. 그냥 방구, 방구 껴야 됐어. 자, 기절시켜야 돼서.
어, 어, 아, 아, 진짜, 진짜 뭐 먹는 거야? 어.
그냥 얘 사형으로 해주세요. 평생. 가둬놓는 거. 그리고 사형.
알겠다.
네.
하영! 죽이도록 하겠다. 독가스 방출!
갈게요.
뭘 먹은 거야? 아,
그쪽이랑 걔랑 살아라.
자, 이제 일은 끝났군요.
그렇군, 그럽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전, 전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
잘 가세요.
네. 아, 이제, 이제 캠핑장이나 가야겠다.